Everybody hands up high. 두 손 머리 위로 올려봐. 서로 마주보고 노려봐. Rock, rock, rock. 멈추지 마.
그러면 안 되는데.
왜?
아, 취했어. 이상해.
아, 이쁘게 나오는데 왜 그래?
어떻게 하면 이쁘게 나오는데?
어? 잘 나오잖아. 뭐? 왜 그래? 어?
아, 아닌데.
찍지 마면서 왜 예쁜 척하고 그래? 혜리야, 오늘은 자고 가면 안 돼?
불편해서 싫어.
내일은 뭐해? 드라이브 안 갈래?
나 내일 유학 가.
뭔 소리야?
갈게. 그동안 즐거웠어.
야,
왜 이래 촌스럽게. 질척대지 마. 있는 정도 떨어지니까. 갈게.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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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집애야. 날 말려 죽여라, 죽여, 그냥.
아우, 아파. 왜 때려?
지금 몇 시야? 어? 내일이 무슨 날인지 몰라?
알아.
아휴, 지금 제정신이야? 너희 아버지 알면 너 죽고 나도 죽어.
마지막으로 파티했어.
파티! 파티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아유, 얼른 자, 얼른 자. 아유,
엄마, 나 꼭 가야 돼. 나 더 놀고 싶어. 응?
그렇게 실컷 놀았으면 됐지. 뭘 더 노셔? 응?
나 이제 25이야. 25!
아이고, 주무셔. 응? 얼른 주무셔. 자, 아이고.
아, 진짜. 씨. 감사합니다.
나?
오빠, 나 어때?
이쁘다.
그럼 난?
너는 이쁘다기보다 귀여운 타입이지.
아, 오빠 쩐다.
여보세요? 어, 왔어? 맞아, 맞아. 글로 오면 돼. 어?
오빠, 누구야?
아, 고등학교 동창. 지난번에 화보 찍을 때 우연히 만났거든. 한 10년 만인가? 오늘 우리 사진 찍어주기로 했거든. 우리가 thank you지 뭐. 어, 여기! <laughs> 어, 고마워.
축하한다.
차 대고 왔어?
어, 지하주차장에.
아, 내 동생이야.
아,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유선아, 인사해. 내 친구 최승우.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결혼 축하드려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사진 찍어주신다면서요?
아, 예.
예쁘게 잘 부탁드려요.
예.
잘 찍어줄 거야. 걱정하지 마.
너희들은 다른 부부들과 다르다는 거 알지? 우리 집안하고 우리 기업을 대표하는 얼굴이니까 구설수에 오르는 일이 없도록 잘해라. 알았지?
예. 어머님이 많이 가르쳐주세요.
아휴, 이거 결혼 힘들어서 두 번은 못하겠다. 그래서 죽을 때까지 자기랑 같이 살아야겠다. <laughs> 중국 쪽 사업 때문에 많이 바빠질 거야. 노력은 하겠지만 혼자 보내는 시간이 많을지도 몰라.
이해해줄게.
대신 내가 약속할게. 어떤 일이 있더라도 너만 사랑할 거야.
나도 그럴게. <laughs> 이쪽도.
어.
아, 시원해.
아, 이쁘네. 뻥인 거 알지? 네, 좋아요. 자, 의상 갈아입고 갈게요.
알았어. 좀만 기다려. 금방 할게.
야, 뭔 전화를 숨어서 하냐?
어. 어, 유선이.
아, 유선 씨?
신혼이잖냐. <laughs>
야, 너 경희 생각나냐?
어? 누구?
고1 때 내가 열심히 작업해놨는데 네가 홀라당 뺏어보네, 송경희.
아, 걔?
야, 친구 여자 뺏어서 만나보니까 좋았냐? 좋디?
야, 걔가 나 좋다고 하니까 그런 거지. 그게 내 잘못이냐?
다 내가 못난 탓이지. 그래도 새끼야 그렇게 뒤통수 치는 거 아니야.
야, 쪼잔하고 왜 그래?
여하튼 도망가지 마. 다 같이 한잔 할 거니까.
아, 집 앞에서 마셨는데 너무 많이 취해서 두고 올 수가 있어야지. 잠 깨워서 미안해.
어, 혜리 씨?
야, 유선이거든, 장유선. 혜리 씨는 어떤 여자야, 또.
아, 맞다, 맞다. 유선 씨, 정말 미안해요.
야, 유선.
유치하게 왜 이래? 대체 뭐를 원해? 뭘?
너 장유선 말고 이혜리.
나 재혁 씨 사랑해.
나도 너 사랑해. 아주 많이.
웃기고 있네 진짜. 우리가 언제 그런 사이였어?
사랑 나눴잖아. 기억나게 해줘.
하지 마.
아직 시작도 안 했어.
어, 뭐해?
자기 목마를까 봐.
아, thank you. 아, 안 그래도 목이 타서 미친 줄 알았거든.
들어가자.
어우, 무서워라.
언제까지 이럴 거야? 이게 재밌어?
나한테 뭐라 그러지 마라. 재혁이가 불러서 나온 거야?
미쳤어? 나오라고 나와?
세연이!
아가씨.
야, 재현이. 실은 재현이 얘 때문에 이 자리 만든 거야. 소개시켜달라고 계속 볶잖아. <laughs>
오빠, 여자친구 있어요?
있었는데 헤어졌어.
정말요? 기분 짱이다. 우리 건배해요.
뭘 위해서?
몰라. 일단 하자. 짠.
자.
보자고 했으면 말해.
아가씨랑 만나지 마.
싫은데? 귀엽잖아.
좀 쿨하게 굴어. 유치하다 못해 아주 찌질해 보여.
좋아. 하란 대로 해줄게. 대신 너가 와. 어떡할래? 올래?
제발 부탁할게. 그만 좀 하자.
너 결혼하더니 진짜 재미없어졌다. 정말 바뀐 거야? 아니면 바뀐 척 하는 거야?
재혁씨는 너 같은 인간하고는 다르거든.
뭐가 다른데? 뭐가 다른데?
하지 마.
말해봐.
이러지 말라고.
말해봐.
하지 마.
왔어? 저기 앉자.
아니, 근데 왜 보자고 한 거야?
내가? 아, 그랬지? 보여줄 게 있어서?
다음 시즌도 잘 부탁해.
나야 thank you지. 여기서 한잔 할래?
술은 다음에 마시자.
그래. 가 그럼.
연락할게.
안 나간다?
일부러 불렀어? 나 겁주려고? 하, 연락하고 온 내가 바보지.
원하는 게 뭐냐고 했지? 너 대신 한 5억 어때? 과거를 청산하고 새로운 인생 살려면 이 정도는 투자해야지.
돈은 못 줘.
재혁이한테 말해도 상관없단 거지?
난 장유선이지 이혜리가 아니야. 모른다고 잡아떼면 그만이야.
뭐? 왜 그래요? 잘 나온 사람으로. 왜 또 왔냐?
쓰레기 같은. 나!
줄 거면 좋게 좀 주지.
장난해?
당장 그만큼 큰 돈 없어. 그거나 먹고 일단 기다려.
오래 못 기다린다. 저번엔 내가 재혁이한테 보낸다는 거 실수로 너한테 보냈지만 다음번엔 실수 안 할 거야.
원본 내놔.
순서가 틀리지. Give and take.
돈 준다잖아!
내가 사람은 믿는데 말이야. 돈은 못 믿거든. 돈부터 가져와.
예, 예, 어머니. 지금 가고 있는 중이에요. 예.
오빠!
일찍 왔네?
오빠 보고 싶어서 수업 끝나자마자 달려왔지? 내가 얘보다 낫지 않아? 오빠, 나도 사진 찍어줘.
찍고 싶어?
응, 사진 찍고 싶어. 빨리.
그래?
빨리. 어? 오빠 차다. 오빠랑 언니 벌써 왔나 보네?
아가씨?
언니!